청명한 가을날 맨발 걷기 명소인 원주 운곡 솔바람 숲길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장형욱 걷기 지도 강사와 함께 맨발 걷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시작. 이거를 차에다 두고 오면 더 좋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서 하고 거, 들고 걸을게요.
네. 네. 땅과의 교신을 위하고 그리고 우리 발의 에, 그 지압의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저희는 맨발로 이 운곡 솔바람길을 걸으려, 걸으려 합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단지 지압의 효과 플러스 그 접지의 효과까지도, 그래서 치료의 효과가 있다고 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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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접지는 땅에 내 몸이 닿지 않으면 절대 해볼 수 없는 경험인데 이미 벌써 정신이 맑아오고 눈이 밝아지지 않나요?
어, 할 수 없는. 아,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바르게 걷는 법을 배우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 이렇게 다, 아, 이렇게.
걷기를 운동이라고 하면 운동을 할 때 내가 쓰는 근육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걷기 운동은 그냥 걷는 거야. 걸으면 좋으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걷기 운동을 할 때 내가 어느 근육을 써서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조금만 알면 내 몸이 금방 좋아져요.
음. 음.
발바닥을 통해 전달되는 시원한 느낌이 기분을 상쾌하게 해주었습니다.
우리 어깨는 내장기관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달리기도 준비를 하면 자세가 있듯이 걷기도 준비를 하면 자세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렇게.
그래서 걷기 준비하면 이 상태에서 쭉 뻗어주는데 이 왼쪽 다리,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훨씬 힘이 더 많이 들어가야 돼요.
음. 오, 이게 흔들, 흔들리네.
그래서 사뿐히 내려놓고 발바닥 이 닿았을 때 쭉 밀어서 역할이 바뀌겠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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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쭉 해서 뒤꿈치 닿고 발바닥, 이렇게 연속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준비, 출발을.
음, 네.
자, 근데 이 걷기는 한 발석이에요.
예.
한 발로, 한 발로.
아, 아, 어,
우리가 발바닥이 지면에 충분히 닿은 다음에 다른 발바닥을 움직여서 다른 발바닥이 지면에 충분히 닿은 다음에 다른 발을 움직여야 되는데 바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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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형욱 강사님이 소개하는 바르게 걷는 법을 들으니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걸었던 나의 걷는 습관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일상에서 매일 반복되는 걸음걸이도 조금만 생각해서 걷는다면 더욱 건강한 생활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특히 맨발 걷기는 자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았습니다.
이 맨발로 걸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발에 이 생겨난 아치, 아치를 이용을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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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치를?
그러니까 이 아치가 우리 그 엘보처럼 엘보 방지를 해주는 것처럼 충격을 흡수를 해줘요.
네. 어. 그쵸.
그래서 뒤꿈치부터 쿵 닿으면 아치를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축 이렇게 축, 축 이렇게 해줘야지 바닥에서 오는 충격을 내 아치가 고스란히 예, 그 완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축 이렇게 한 번에. 네. 축. 네. 축, 축. 어, 완화를 시켜줘요. 충격 완화를.
그렇죠.
네, 시, 매, 신발을 신을 때는
신발을 신고 걸을, 신고 걸을 때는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이지만 맨발 걷기로 할 때는 척,
네. 척.
척, 척 이렇게 걸어줘야지만이 몸에서 충격을 확확 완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어, 예. 네. 예. 예. 음. 아, 신발하고 좀 다르네요.
예. 전혀 다르죠.
아, 전혀.
예. 바르게 걷기의 정석은
네.
몸을 쭉쭉 펴서 뒤꿈치, 발바닥, 뒤꿈치, 발바닥 네, 쭉쭉 펴서 이 지지하는 다리가 끝까지 몸을 지탱을 해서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맨발 걷기는 뒤꿈치가 닿는 것이 아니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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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치를 이용해서 쿵.
착!
착.
착! 어, 어, 예.
아치를 이용해서 착. 네.
바르게 걷기는 쿵이라 그러면 맨발 걷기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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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어. 착. 착. 네. 네.
예, 이렇게 지압을 충분히, 예, 접지를 충분히 더 많이 더 오래 닿게, 그리고 내 몸에 충격을 충분히 흡수를 해주는, 예, 그런 효과가 있겠죠.
네. 네. 예, 지압을 충분히. 네, 네. 오래 닿게. 네. 네, 네. 네.
일단은 허리를 펴는 게 중요한데, 허리를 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다리를 펴는 거예요.
음. 네. 네, 다리를 펴고.
다리가 펴지면 허리는 자동적으로 펴져요.
음.
자, 다리 힘을 주고 준비, 준비.
음. 네.
자, 출발.
음흠. 아, 이렇게 다고 이렇게 하고.
다리를, 그렇죠. 근데, 그렇죠. 내 발바닥이 충분히 지면에 닿았을 때 다른 발을, 그렇죠.
어, 하고. 네.
그거를 빠르게, 빠르게.
네, 빠르게.
그렇죠. 오.
잘 되고 있는 거겠죠?
어우, 훌륭합니다.
네.
거기다 힘을 빼면 됩니다.
아, 힘을, 네, 네.
그렇죠. 힘을, 힘은 줘야 될 곳에만 주지 어깨나 이런 데 힘이 들어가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요.
네. 그렇죠.
예.
아, 근데 거,
강사님의 친절한 설명으로 바르게 걷는 법과 맨발로 걷는 법을 배운 후 가을색으로 물든 숲길을 직접 걸어보았습니다. 강사님은 맨발 걷기의 좋은 점도 설명해 주셨는데요.
안전을 지키면서 어, 꾸준히 충실히 걸으면 반드시 건강해지고 좋아집니다. 몸이 어디가 안 좋은지 그거를 에, 잘 의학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걸으시면 더 좋을 거고요. 내 몸이 좋아지는 걸 아는 순간 나는 걷지 말라고 해도 무조건 걷게 되는 맨발 걷기 맨이 되겠죠. 숲속에는 정말 좋은 산소가 풍부하고, 그리고 우리가 걸을 때 높낮이가 있어서 가장 운동에 좋은 거는 인터벌 운동이거든요. 올라갈 때 힘듦과 내려올 때 편안함이 규칙적으로 반복이 되기 때문에 운동 효과는 극대화가 되고, 좋은 산소를 많이 섭취를 하면서 걸으면 더더구나 몸이 많이 좋아지는 개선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아주 다소 건조한 평지에서, 숲이 없는 평지에서 걷는 것보다는 언덕이 있고 숲이 있는 곳에서 걷는 거는 정말로 좋습니다. 자, 발가락으로 솔방울을 잡아서 잡아서 툭.
네. 솔방울을 잡아서, 네.
자,
아, 못 맞췄네요? 저는 <laughs> 어렵, 조정력이 좀 필요해요.
성공. <laughs> 오후에 오면 햇빛이 이렇게 비쳐요.
아, 눈처럼.
눈을. 예.
음.
이 여기에 오시는 모든 분들을 지켜주는 솔바람길의 지킴이, 수호신.
음.
걷는 중간에 발 근육의 피로와 심리적 긴장을 풀기 위해 발로 솔방울 던지기 놀이도 하고 숲에 얽힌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아름다운 단풍길을 걸으며 이번에는 내리막길 걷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내리막길을 걸을 때 무릎이 가장 많이 망가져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스틱을 쓰는 것도 사실은 내리막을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스틱이 없고 맨발이에요. 그럼 맨, 맨발로 내리막을 걸을 때 쿵, 쿵, 쿵 걸으면 환갑 전에 못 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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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는 환갑 이후에도 걸어야 되잖아요.
<laughs> 네.
얼마 남지 않았고.
네, 네.
자, 여기에서 <laughs> 여기에서 내리막길을 걸을 때도 역시 지지하는 다리가 끝까지 이 무릎을 보호를 해줘야 돼요.
<laughs> 굳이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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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리를 뻗고 사뿐히 내려주는 거예요.
음.
자, 사뿐히.
음.
이러면 근육 운동도 되고 무릎도 보호가 되는 거죠.
음. 음.
사뿐히. 음.
자, 예.
음, 네. 이러면 가는데 엄청 오래 걸리겠네요.
그렇죠. 그런 질문을 하셔야지. 자, 이거를, 아, 이거를 또 기술이 있죠.
<laughs> 이거 오늘 안에 끝날 수 있나요? <laughs> 아, 기술.
자, 이거를 빠른 동작으로.
네.
자, 제가 순식간에 내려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음, 음. 네. 음.
이렇게 힘을 줬다 뺐다를 빠른 속도로 교차를 해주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그렇게 되면 제가 언제 내려왔는지 벌써 바닥이죠?
아, 네. 음. 네. <laughs> 근데 이거
걷는 중에 걷기로 건강을 되찾았다는 한 분을
아, 맨발로요?
지금 이제 두 바퀴 하고 한 바퀴만 맨발 돌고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음.
오후에 또 와서.
아유,
그렇게 많이 하세요?
예?
많이 좋아지셨죠?
그냥 <laughs> 피부가 좋아졌다 그래요, 사람들이.
얼굴이 밝아지셨는데 뭐. 그죠? 그죠?
예. 다른 일정은
아.
아, 아,
하나도 안 잡고 이제 이거.
어, 이거에 집중하고
아,
예.
계시는구나.
예,
근데 이제 숙면에 도움이 되고 사람들이 이제 얼굴이
예,
응.
저 피부가 맑아졌다 그러고
네.
아,
피로가 아주 굉장히 피로가 누적돼가지고 막 그랬는데 그게 없어졌다 그러시는 거예요.
음, 음,
걷기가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말을 되새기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효과라기보다 아직까지는 이게 지금 돌에 대한 동통이 제일 주 감각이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즐기기보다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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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런 상황이어서 어.
예, 예, 음.
저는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발 안 아플 때까지. 그리고 일단은 양말이라도 신고 하고.
주의해야 될 점은 첫 번째로는 파상풍, 두 번째로는 욕심. 내 몸이 빨리 좋아지고 싶어 하는 것에 대한 성급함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너무나 욕심을 많이 부리면 거기에서 오는 부상이 올 수도 있고 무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파상풍 주사는 꼭 맞고 하시는 게 굉장히 안전할 것 같습니다. 빨리 걷는 것이 운동이 많이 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걷는 것도 굉장히 운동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내가 땅 위에 서 있는 시간을 길게 갖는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 끝나신 거예요?
네.
네.
아,
한 바퀴 도는데 이 점 팔 킬로미터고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고, 어, 이 길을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 시간 정도. 예, 예. 그렇죠. 너무 좋죠.
아, 좀 발은 좀 아팠지만 계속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사실 저는 아직까지는 이게 익숙하지 않고 발이 너무 아파서 아픈 발에 집중하게 되는 게 좀 문제이긴 한데 이게 이제 어, 익숙해지면 너무 즐기면서 좋게 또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걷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어, 이런 맨발 걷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발을 신고 걷는 거와 신발을 벗고 걷는 거의 가장 큰 차이는, 신발을 신고 걷는 분들은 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신발을 벗고 걷는 분들은 내 몸이 개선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자칫 맨발 걷기를 약처럼 어, 내 몸이 치유된, 치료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아니고 맨발 걷기는 영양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 몸이 개선이 되는 영장, 영양제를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치료보다는 치유가 된다라는 마음으로 걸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숲속에서 맨발 걷기를 하면서 즐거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숱한 풍파 속에서도 때가 되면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자연처럼 어느 순간 나에게서 보여지는 우연한 발견들과 변화가 바로 그 즐거움이 아닐까요?